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네, 이동합시다. 과거로 뾰뾰뾰뿅 뾰뿅. 얼마나 과거입니까? 야, 별로 과거로 안 갔어. 짜증나. 제발 좀. 제발 좀. 자, 왔고요. 여기 웬 차가 한 대 있군요. 시작부터 아이템을 주구장창 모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인형 챙기고 싶어. 뭐지? 인형을 챙길 수 없어. 아니야? 우선 또 스토리가 먼저 진행돼야 되나봐요. 이번에 트리거들이 아니야, 저게? 저 차랑 인형이 트리거가 아니라고? 자, 그냥 막 얻어. 길 가다 그냥 얻네, 막. 자, 우선 위로 가봅시다. 왠지 등대 앞에 가서 또 상황해야 될 것 같아요. 점점 조금씩 과거로 가니까 점점 스토리를 다 기억해놔야 된다는 게 귀찮달까? 어렵다. 자, 여기 집이 있던 자리네. 그렇지? 아직은 없던 집이지만. 그런데 말이지, 왜 이렇게 높고 위험한 곳에 사람들이 꼬이는 거지? 정보, 고소공포증을 입수했다. 허허. 고소공포증이 뭔가가 단서가 되는 부분이 있나 봅니다. 어어? 높은 곳에서 데이트를 하고 있군요. 그러면 남녀는 착각하게 되죠. 이게 무서워서 두근거리는 건데 그녀 때문에 두근거리는 걸로 생각하게 되는 거지. 그걸 노리고 여기서 여자를 꼬셨구나! 존! 어? 그런 거지? 리버?
그때 당신이 내게 반한 게 그것 때문이야?
뭐 때문에 반한 걸까요? 응.
그럼 지금은?
그건 그냥 일부였던 것 같아. 봐. 오래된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하기 좋은 때는 아니지만 이사가 나한테 꼭 진실을 말하라고 하더라. 이사는 이사벨라죠?
1577 이사 이사 이사벨 이사.
우리 첫 만남을 그런 식으로 망친 건 정말 미안해. 첫 만남은 인상은 별로 안 좋았나 봐요. 결혼하기 전인가? 결혼한 후인가? 지금은? 잘 모르겠네. 서로의 눈을 한 번씩 바라보다 시선 회피하기. 여자가 보통 고단수가 아니군요. 갑자기 뛰어내림, 뭘 던짐? 뭐죠? 뭐야 이 조잡한 가방은? 아니, 명품 가방일 수도 있어 이 남자야. <laughs>
아냐가 있는 데까지 던질 수 있어?
등대더러 아냐라 부르고 있죠? 잘 모르겠는데 해볼까?
해줄래?
뛰어내림. 조잡한 가방 주움. 던짐. 아냐한테 안 가겠지. 리버! 미쳤어? 거기서 떨어져! 어? 가방을 왜 아냐한테 던지려고 해서 그 자체가 이해가 안 돼. 무슨 행동이야 이게? 대체 뭐야 이게?
방금 본 기억에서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지 않네.
연결되어 있을까?
아마도. 조작하세요.
가자. 왜 안 가지니? 오케이. 뭔가 없습니다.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난 장발이 좋아. 남자들은 여자의 긴 머리를 좋아하죠. 아이템은 다 얻었는데 이제 이 트리거를 이용할 대상이 보이지 않는군요. 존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아, 여기 있다. 이 가방! 아이, 조악한 가방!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봤었죠? 쓰레기 불법 투기하면 벌금입니다. <laughs> 쓰레기 불법 투기했군요. 자, 이 기억에 처음 들어왔을 때 있었던 그 가방이네요. 이게 트리거가 된다라. 2시까지만 했자 이제 2시는 훌쩍 넘고 있다. 자, 가방을 이제 완성해봅시다. 자, 알았다. 이거 이번 건 쉽네요. 이렇게 알기 쉽게 해놓으라고 가방을 한 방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방을 이용해서 과거로 가자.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뭐야, 이 더러운 가방은이라고 부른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정말 더러워 보인다. 여기저기 막 기웠네요. <laughs> 이용해서 이번엔 좀 과거로 많이 가자. 이번엔 빨리 맞췄으니 과거로 많이 보내주진 않을까? 아유, 눈곱만 치도 앞으로 왔네요. 역시 장년층일 때입니다. 이사벨? 같은 사람은 없어, 존. 나랑 리버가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처음에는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아, 부부관계인가? 이게 리버죠. 역시 여전히 부부관계인데, 보니까, 와이프가 싸늘해진 것에 대해서 불만을 이제 가지기 시작한 시점이군요. 같은 방에 있을 때에도 리버는 거기에 없는 것 같아. 내 가슴이 아프다고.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너무 섬세한 여자를 사랑했다, 이 남자야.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하지만 그게 적극적이 되는 거랑은 전혀 별개라고 봐. 리버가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게 아니야. 그렇겠죠? 리버는 늘 거기에 있다고. 안 그래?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근데 넌 누구야, 노란머리? 혹시 니콜라스? 나도 알아. 니콜라스 맞네요. 잠깐, 그럼 이사 당신은 왜 이리 정상이야? 어? 둘이 비슷한 일을 겪었나봐요. 근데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여자들에게만 걸리는 뭔가가 있나 보다. 오해는 하지 말고 리버랑 같은 상태잖아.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 있었어. 자폐증인가 봐요? 자폐증이 있었나 보네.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으로 보이는 모습을 갖추는 건 결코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 그런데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해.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배우였어? 배우인데 이런 목소리 줘서 미안해. 미안해, 이사벨. 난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에서도 사실상 살아있는 모든 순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하지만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어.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도 하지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리버의 한계인지 용기인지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을 때가 언젠간 올 거야. 그때가 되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겠지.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도 난 정상인이 아니라고 지금 커밍아웃하고 있네요. 야, 이사벨도 살기 참 힘들겠다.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사벨은 전부 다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의 세상과는 동떨어져 버렸어. 아무도 나 자신을 몰라. 너도 몰라. 남편이 너도 몰라. 니콜라스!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마지막에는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남편 뭐라 말해봐, 니콜라스. 왜 아무 말도 안 하니, 남편. 와츠 박사? 어라, 저 여성은 만날 기억이 없는데. 만났잖아.
왜냐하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아, 로잘린만 만났었구나. 그렇구나.
우리 일하고는 관계없어. 가자.
조작하세요? 뭘 그냥 막 줍니다. 대체 왜 주는지는 좀 알고 싶어요. 뒤에 가방이 있네요. 아, 근데 선택은 할 수 없어. 여기로 이동하는 트리거만 됐을 뿐 이젠 필요 없는 아이인가봐요. 그 다음에 서점에 있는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북카페 같은 개념인가봐. 자, 여기 보니까 누가 봐도 리버죠? 론 리버 나나나나. 뭔가 대화가 이루어지는 모양입니다. 존이 내려왔죠? 대화를 시도하려는 걸까요? 존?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아니.
지금 뭐 읽어?
벌거벗은 임금님. 어릴 때 정말 좋아했어.
드문 일이네요. <laughs> 보통 여자들은 뭐 신데렐라나 라푼젤이나 하여튼 왕자님 만나는 이야기인데 벌거벗은 임금님을 좋아했대요? 지금 또 좋아하는 거야? 지금 또?
물론 좋아해. 좋아하는 이유는 좀 바뀌었지만.
이유 얘기해줘. 이유를 얘기해줘. 난 어릴 때 애니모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애니모프가 대체 뭐야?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니께서 당신한테 선물한 책이지.
결혼식 때 책을 선물한다고? 아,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비나트 뭐예요, 용사님? 비나트 뭐야? 절대 얘기하지 않는다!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
왜 이제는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히 먼지에 쌓여있던데.
뭐 이제 그 책에선 졸업했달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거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간드러지는 내 목소리 맘에 들어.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병약한 여자에게 어울리는 목소리야.
그렇겠지. 방송하면서 한 채팅 업로드가 살짝 늦은 감인데 원래 몇 초 차이 나잖아요?
나 이 책 살까봐.
어허. 뭐 없어? 아, 책 사러 앞으로 갔구나. 계산하십니까? 자, 우린 단서를 빨리 모아야 돼요. 3개 정도만 더 모으면 됩니다. 로잘린 박사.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은 훨씬 보기 좋아질 거야. 아, 이 사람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 지금 우리는 이 박사의 기억 속에 있는 거니까 그녀와 나의 친구들 외에는 얼굴들이 기억이 안 나서 이렇게 희뿌옇게 표현이 되어 있군요. 아, 재밌어, 이런 것들. 자, 지금 존을 바로 클릭할 수 있습니다. 존을 클릭했더니 여러 군데 서 있었던 자기 자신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책을 찾고 있나봐요. 대화를 시전할 수 있구나. 대화를 해보자. 존이 중얼거리는 거군요. 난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내 것이 아니지요. 제 안티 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리버! 이건 꽤 신선한걸? 리버? 오케이. 아하. 나머지 하나는 또 여기서 또 대화를 하면 되나 봅니다. 데이비는 뭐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잘 모르겠구나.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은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 여자구나. 아니요. 예. 진짜로? 어느 정도는.
우와, 우와! 데이비드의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뭔데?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애니모프가 뭐고 데이비드는 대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자, 처음엔 그냥 틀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아닌 것 같은데요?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오케이. 자, 이거 한번 클릭, 스포라니. 난 보지 않았어. 저, 뭐였죠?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사라져버렸어요? 여기 서있던 사람 사라졌어. 다시 대화를 하면 되나? 안 되네요. 여기 서있네. 여기 서있는 존이란 짝짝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리버.
토비아스가 매, 라첼이 불곰, 제이크가 호랑이, 마르코는 고릴라, 데이비드는 코브라, 캐시가 늑대. 왜?
아, 리버 지금 삐져있는 상태죠? 어린 시절 아동용 책을 다시 읽는 거에 대해서 유치하다고 얘기하니까 삐졌어. 그래서 와서 이제 다시 물어봤더니 왜? 하면서 삐졌네요. 데이비드는 코브라라고 합니다. 애니모프가 대체 뭐야, 애니모프가. 뭔지 모르겠어. 아니, 그냥 궁금했어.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되잖아.
이 게임을 하려면 인터넷 찾아보라고 친절하게 얘기하네요. 자, 코브라.
왜?
왜 하면서 불만을 표현하고 있어요.
데이비드의 변한 모습 뭔지 알고 있어요?
알았어? 코브라래. 왜 영어 철자로 안 알려주면서 영어로 하라는 거야? 코브라니까 C, O, B. 소문자 대문자 맞춰야 되는 건가? B, R, A겠죠? 맞췄나봐요? 그냥 게임상 상상 속의 모시기가 아닐까요? 애니모프는? 그런가 봐요.
맞았어요. 코브라였어요.
모든 조각을 얻었습니다.
이 멋없는 변신 말고 옛날 변신들을 계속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정말 멋졌는데.
아이구나. 아이 목소리. 자, 이제 이거는 찾았는데 깨트려야 할 대상이 뭔가? 이건가? 아하, 맞습니다. 뭔 기념물 발견했어요. 다 써버려. 그렇지. 이게 뭐야 대체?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네. 야, 이제 2시 반이다. 이 기념물만 깨고 저장을 우선 해놓읍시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너무 어려워. 이번 건 좀 어렵다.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웬 책을 발견합니다. 그녀가 사려던 책인가봐요. 대각선부터 하시지요. 비법. 아, 그래요? 그렇구나. 자, 이거 애니모프를 입수했다. 책 이름 애니모프. 예, 어디까지 과거로 가는지만 확인하고 거기까지만 오늘은 합시다. 자, 애니모프란 책을 이용해서 과거로 왔습니다. 얼마나 과거로 갑니까? 오! 결혼하기 전쯤일 것 같아요. 엄청 과거로 워프했어요. 잠깐, 벌써들 가는 거야? 난 방금 왔다고.
내가 파티에 가면 늘 그렇지.
야, 자신 없으면 그런 유치한 말은 하지 마. 에, 파티구나. 아, 결혼식 당일인가 봐요. 그렇구나. 자, 이제부터 또 이제 본격적인 스토리 시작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해놓도록 하죠. 투더문. 아직 밝혀진 게 거의 없고 뭐가 그렇게 불만인지 리버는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가슴이 벌써부터 아파옵니다.
왠지 그녀가 웃으면서 토끼를 접는 행위가 시위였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드네요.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계토끼 투더문. 재밌네요.